예, 탐구 선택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요번에는 이제 인원수가 아니라 논술과 구술 면접에서 어떤 교과목이 많이 이제 출제되었는가.
아, 기출 문제를 보고 이제 아, 씨, 어, 씨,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수시가 이제 학종형으로 오다 보니까 이제 학종에서 면접이 중요해지고, 그다음 또 재수생들 보면은 어떻게 보면 이게 논술을 치대, 그렇죠.
그렇죠. 논술로 많이 가죠. 예, 예, 예.
논술로 가다 보니까 이걸 좀 고려해야 돼요.
예. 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좀 날려버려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뭐 국영수 이런 거 날려버리고 탐구만 먼저 보시죠.
음, 일단 하고 탐구만 일단은 예, 예.
예, 탐구만 보시죠. 여기 보면 이제 한국지리 보면은 이제 총 4번 출제됐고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 다음 이제 세계지리가 어떻습니까? 9번. 그러니까 세계사가 2번.
음,
그러니까 이게 경제를 애들이 하는 이유가 이게 이것 때문에 이 경제가, 예, 경제가 조금만 위로 올려주시죠.
음. 그렇죠. 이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요 위로 대학이 나온 이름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제일 왼쪽부터 건대, 경희대 뭐 쭉 해서 홍익대까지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일단 14개 대학 중에 결국 소개가 어떻습니까? 건국대 옆에 바로 소개가 있죠. 이제 이게 가장 몇 번 이제 통합적으로 출제됐느냐.
되느냐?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는 31개 대학의 합이니까 소개를 보면 14개, 31개 합을 보면은 이제 31개 다죠.
합이고, 14개, 3, 전, 예, 예.
그럼 다시 한번 내려봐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보면은 경제가 압도적으로 많은 거죠.
오히려,
그렇죠. 그 다음 이제 사문 한번 보십시오. 두 칸 내려가서 사문이 어떻습니까? 사문이 많죠.
많죠. 예, 예.
예, 사회문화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사회문화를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압도가 많죠.
그 다음 생윤도 어떻습니까? 압도적으로 출제돼요. 그러니까 사문, 생윤 이 조합도 애들이 그쵸, 사회탐구에서는 할 수밖에 없다.
음, 음,
그 다음 윤리와 사상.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경제가 수능 선택에서는 1등급 받기가 불리하니까 이걸 날리고, 그러면 결국 가장 최선의 조합은 사문, 생윤이라는 게 나옵니다.
안 돼?
아니면 이제 윤리를 애들 중에 왜 다 윤리빠들이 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생윤과 윤사로 가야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걸 보니까 이게 골치가 아픈 거예요.
음,
그러면 결국 인문계 애들은 어떤 전략을 해야 되냐 하면은 사문, 경제, 생윤, 윤사 이 네 개 정도는 자기가 선택하든 안 하든 그 다음에 이제 학교에서 그쵸 하든 안 하든 이걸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죠. 공부는 해야 된다. 예, 음,
그 다음에 조금 난이도 높으면 이제 법정까지.
음,
그러니까 이제 지리나 역사 계열보다는 그쵸 일반 사회 계열.
참, 여기는 별로 없죠. 음, 이게 뭐 사회의 아무래도 핵심 과목이니까 일반 사회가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점이 있다 보니까 수능 선택을 할 때 그러면 내가 정시 위주로 전략을 짜느냐 아니면 수시 위주로 짜는데 또 학종이냐 논술이냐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좀 나게 됩니다.
저느냐, 그렇죠. 논술이냐 따라서 지금 논술에 관한 얘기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건 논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논술을 한다고 했을 때는 결국 일반 사회 계열하고 윤리 계열 요 두 개를 좀 완벽하게 마스터를 하고 이제 가야 된다.
공부를 해야 된다. 예,
아니면 이제 이걸 안 배워버리면 너무나 기본적인 개념인데 애들이 그 문제를 접근 자체를 못 하더라고요.
해석을 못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해석을 못 하더라고요.
해석을 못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